세계관에서.
아, 또 다른 세계관.
근데 여기가 약간 귀엽고 애기들 동화 느낌?
전문가랑 같이 오니까 재밌네요. <laughs> 원래는 저거 막 열리고 하는 거죠?
네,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 들어간다고?
네, 저기가 놀이기구 중에 하나예요. 이게 저게 진짜 좋은 게 배에 타가지고 그냥 보기만 하는 거거든요. 좀 피곤하면 저기 가면 돼요. <laughs> 이거 한국어로 뭐라고 해요?
몰라.
그 노래는요?
<laughs> 노래?
지난해고. 아이고. 성격이 나빠가지고 좋아요.
아, 여기에요? 아, 이건 타는 사람.
코히카프, 코히카프.
아.
저는
와, 회전목마. 회전목마. 와. 아, 음식 먹으러 들어가려고?
네.
와.
근데 진짜 세계관이 장난 아니긴 해요.
진짜 기네? 와서 그냥 기다려야 되는 데구나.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도 30분이면 괜찮은데?
좀 다른 얘기일 수 있지만 어제 해리포터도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았어.
응. 애초에 오늘이 좀 비가 올 수도 있겠다는 그게 있었기도 하고 하니까.
아, 맞아.
미녀와 야수 구역에서도 그랬지만 할로윈 시즌인지라 여러 명의 벨, 앨리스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나씨가 식사할 식당을 몇 개 예약해뒀거든요. 상황에 따라 선택해서 가기로 하고 일단 점심은 이름도 어려운 Queen of Heart Banquet Hall 앨리스 식당에서 먹기로 했어요.
생각보다 금방 준다.
はい、こんにちは。ようこそ。どうぞゆっくりお進みお願いします。
한국어 한대요.
오, 우와.
항상 이래요.
와, 진짜 이 세계 들어온 것 같다. 우와.
와, 진짜. 와, 오늘 진짜 사람 없는데?
아, 그래?
여기 자리가 남아있는 게.
<laughs> 주문 받는 속도네요.
응, 그런 것 같아요.
사람 나오는 속도가 아니라.
근데 여기는 꽤 제대로 먹을 수 있어요. 스테이크나 그런 거.
오.
하네요, 그냥.
그죠?
가 살 수 있는 거.
아, 접시랑 저 컵은.
역시나 컨셉에 맞게 알차게 꾸며져 있었고요. 여기서 입장줄이 양쪽으로 나뉘어져서 주문하는 구조였어요. 나나씨 말대로 꽤 본격적인 레스토랑 메뉴들이 있는 곳이더라고요.
아, 고민되는데?
나는 치즈 함버거.
이거랑 이것도 맛있다. 얼마나 귀엽잖아요? 아, 언니 필요 없어.
아.
하나로 있는 거고. 먹어보고 싶은데 맨날 이제 양이 많아가지고 안 먹어요.
먹어볼까요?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른 또 먹어야죠, 밖에 나가서.
아, 뭔가 하나 먹을까 했는데
왜 저것도 되죠? <laughs> 먹었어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나는 할 수 있다.
<laughs>
<laughs>
꺼내셨어.
<laughs> 제가 가져왔습니다.
Plato. ¿Qué tiene el plato?
난 샐러드를 먹을
샐러드, 와우. 와우.
힘들긴 하겠다. 그냥 가져가면 그냥 채우는
이렇게 세우고 세우고.
스프는 괜찮아요?
귀엽다. 치즈 함버그.
우리 그때 물고기를 <laughs> 먹겠다.
물고기.
Yeah.
우와, 새 거다.
아!
어?
아, 나, 내 거 가져갈게. 빵이랑 괜찮아요?
밥.
밥?
밥. 밥 나눠 먹을래요?
네.
カードでお願いします。
これ販売してますが、購入よろしいですか？
いくらですか？
1200円。
ああ、見てもいいです。
はい。プラスチック。
大丈夫です。
カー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민을 했어요.
나도 잠깐 고민했어.
고민을 했는데 쓸까? 어디에 들까?
그치?
안 쓰겠다.
나도 그래서 안 샀어.
현명한 선택을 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가져가고 싶어. 내 거 되게 건강식인데.
<laughs> 이건 내 거. 와우. 짜자자잔.
괜찮네요.
맛있다. 맛있네요.
맛있어요? 다행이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잖아요.
예.
<laughs> 짜자잔.
이런 느낌 납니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우와! 맛있겠다. 먹읍시다. 나나씨, 반쪽 먹을 수 있죠? 못 먹는 얼굴이구만. 실망이야.
아, 먹을 수는 있는데 이따가 못 먹을 것 같아요.
맛있다. 다른 거 못 먹지.
아무것도.
비 예보가 있긴 했는데 안 오길 바랬거든요. 하지만 오네요. 한 40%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밥 잘 먹었고요. 비를 좀 피할 수 있는 것들을 타볼까. <laughs> 듬직해. 일단 나나씨만 따라갑시다.
들어가죠.
갑작스러운 비 때문에 나나씨를 따라서 미키의 필하 매직을 보러 왔는데요. 일단 대기 공간이 실내라서 비, 더위, 추위를 피할 수 있는 곳이었고요. 또 3D 안경을 쓰고 관람하는 극장형 어트랙션이어서 사람이 꽤 몰린 모습이네요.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이 애니들이 다 나오나 봐요. 쇼 보는 데래요. 이야. 진짜 많다. 아까 거기 있는 사람 다 들어왔구나.
もう始まる時間なのに。
비 피해서 급하게 들어간 곳이지만 여기 되게 재밌게 봤어요. 아, 역시 디즈니는 음악이다. 주옥 같은 주제곡 듣는 재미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럼 또 비를 피해서 다음 어트랙션 타러 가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